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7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오늘은 성령 강림 후 18째 주 금요일입니다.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바나바와 사울의 선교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아 떠난 바나바와 사울은 먼저 구브로 섬이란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이제 바보라는 지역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그 구브로 섬 바보에서 선교의 첫 열매가 맺힙니다. 그 첫 열매는 바로 로마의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이었습니다. 총독 서기오 바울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오늘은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기오 바울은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그는 지적으로 열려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마음에 어떤 공허함이 있었는지 바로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 결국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까지 있어야 할 것은 반드시 복음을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도하고 싶을 때 그가 반드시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복음을 들을 때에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습니까? 복음을 들었어도 그냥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복음을 들을 때에 그 복음을 믿지 못하게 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바로 사단의 역사입니다. 오늘 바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서기오 바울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사단을 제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마술사 엘루마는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이 엘루마, 바예수라는 이름을 가졌던 이 엘루마, 이 마술사는 총독을 믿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단의 역사입니다. 눈을 어둡게 만들고 복음을 들어도 믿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사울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집니다. 바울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이 총독을 방해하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분별합니다. 식별합니다. 사단의 역사인 것을 알았고 정확하게 그를 주목하고 말합니다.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사단의 방해를 그는 분별했습니다. 그래서 꾸짖었습니다. 어떻게 그가 그 사단을 제압했습니까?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그가 말한 대로 사단은 힘을 쓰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기적이었습니다. 그것은 징계이기도 했습니다. 바울이 눈이 멀 것이다 라고 얘기했더니 실제로 그 바예수, 그 엘루마는 눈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전에 그는 총독의 눈을 어둡게 만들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을 만나고 이제 그가 어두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었고 그는 볼 수 없었습니다. 힘을 쓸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사단이 바로 제압당했다는 의미입니다. 총독을 믿지 못하게 만들었던 사단의 역사가 그렇게 제압당하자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놀라운 회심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총독은 그 모든 일들을 보며 믿었습니다. 그 마술사가 힘을 쓰지 못하는 것을 보며 믿었고, 그 마술사가 눈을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믿었습니다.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놀라운 기적을 그가 보고 바로 이 바울과 이 바나바는 내가 들어야 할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선교의 첫 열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 사단도 함께 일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영적인 싸움 가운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에 우리가 함께 가서 일할 때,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때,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할 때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반드시 사단이 역사합니다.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며 그들을 섬길 때에 사단도 함께 일합니다. 우리를 늘 방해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그렇게 괴롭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사단을 이기겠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사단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 영적 전쟁 가운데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오늘 어떻게 바울이 그 모든 사단의 역사를 분별할 수 있었습니까? 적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었습니까? 바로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가 참여하면 우리는 적을 식별할 수 있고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가 성령 충만을 위해서 오늘 기도합시다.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살아갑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영적인 전쟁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승리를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때에 사단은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제압당할 것입니다. 우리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갑시다.